할렐루야. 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로새서 3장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어서 설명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설명의 가장 핵심되는 문장은 사실 3장 1절에 있는 위의 것을 찾으라 라는 말씀입니다. 골로새서는요, 옥중서신이거든요. 감옥에서 쓴 편지라는 뜻입니다. 즉 저자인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감옥에 갇힌 이가 감옥 밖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살아라 라고 권면하는 내용이 골로새서 3장의 내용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본 서신서인 골로새서를 기록한 시기는요, 주후 60년에서 61년으로 추정합니다. 골로새는 에베소에서 동쪽으로 약 177km 떨어진 브루기아의 리쿠스강 상류 남쪽 기슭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자세하게 설명하지만 별로 중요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인접한 도시로는요, 서쪽에 16km 정도 떨어진 라오디게아가 있고요. 멀리 있지 않죠? 16km면. 강 반대편 북서쪽으로 19km 정도에 가면 히에라볼리가 있습니다. 이 두 도시가 오히려 컸고 에베소는 그렇게 큰 도시는 아니었습니다. 골로새서의 사회적인 분위기는 우리 오늘 앞에서 목사님들이 많이 언급하셨잖아요. 많은 유대인들의 거주로 인해서 유대교의 정체성이 그 안에 좀 많이 있었고요. 천사 숭배 사상이나 신비 종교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엄격한 금욕주의와 영지주의들에 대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 배경들을 들어서 아실 것입니다. 이와 함께 또 하나 조금 봐야 되는 것은 그 당시, 즉 주후 60년경에 골로새를 비롯한 아까 설명했던 이 전 지역 히에라볼리와 라오디게아 전체적인 자연재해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지진이었어요. 지진으로 엄청나게 심각한 타격을 받았습니다. 라오디게아나 다른 지역은 그나마 규모가 있어서 복원을 하려고 해서 복원이 되었지만 골로새는 거의 완전히 폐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적도 사실 잘 발견되지 않아서 이 도시에 대한 기본적인 증거가 굉장히 드문 것이 골로새 지역의 특징입니다. 어찌 보면 참 지금 시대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자유라는 이름의 다양한 사상이 존재하고요. 그것이 굉장히 많이 충돌하고 있고, 코로나라고 말하는 이 자연재해적인 어려움이 있으니 어쩌면 지금 시대와 참 비슷하다, 골로새 이 지역의 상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감옥에 갇힌 사도 바울이 사회적으로는 정체성의 공격을 받고 있고요. 그 골로새 교회에 자연적으로는 지진으로 인해서 혼란스러움 가운데 있는 이 골로새 교회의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무슨 말을 해야 할까요? 어떤 말이 많이 나올까요? 삶에 대한 희망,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가져라 라는 말이거나 삶과 죽음에 대한 권면 같은 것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혼란한 세상이니 정신 차려야 된다라는 이 권고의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너희들 정신 차리지 않으면 이렇게 자연재해가 일어나고 이렇게 지진이 일어나고 마지막 되고 약간 그런 이야기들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이 골로새에 쓴 편지 대부분의 내용은요, 그 땅 안에 들어온 거짓 교사와 거짓 진리에 대한 판박에 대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실려 있습니다. 이단들은 성도들의 삶의 불안감을 이용해서 두려움을 부추깁니다. 시대가 이러니, 사회가 이러니, 자연재해가 이러니 라고 두렵게 하는 거예요. 이런 이단들의 공격 앞에서 사도 바울은 땅의 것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위의 것을 찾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3장 1절에서 위의 것을 찾으라 라고 설명하고요, 위의 것과 반대되는 것을 5절부터 11절까지 쭉 설명을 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단락이에요. 분노, 두려움, 악의, 비방, 거짓말 등등 사회가 혼란스러우면 살아남기 위해서 사람들은 그런 행위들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 거 하지 말아라. 이 거짓된 것들을 벗어버리고 위의 것을 찾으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위의 것이 무엇인지를 12절부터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 사도 바울이 말하는 첫 번째 위의 것은요, 용서와 용납입니다. 우리 12절에서 14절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에서 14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말하는 첫 번째 위의 것은 바로 용서와 용납입니다. 1992년 4월 29일에 LA에서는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LA 다운타운을 지나 트럭을 몰고 지나가던 백인 운전자가 성난 흑인 폭도들에게 끌어내려져서 거의 죽을 만큼 얻어맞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은 TV를 통해서 전 세계에 방영이 됐고요. 이유 없이 죽음 직전까지 갈 정도로 얻어맞았는데요. 그 사람의 이름은 레지날드 데니입니다.
사건 일주일 전인 22일에 흑인 로드니 킹은 백인 경찰에게 무차별하게 구타를 당했고 당일날 29일인 당일날 그를 구타한 4명의 백인 경찰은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불합리한 결정에 분노한 흑인들은 거리로 쏟아져 나와서 살인과 방화와 약탈을 자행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자신의 일을 하기 위해서 트럭을 몰고 LA를 지나가던 이 데니는 이 폭도들에게 피해를 당한 것입니다. 백인이라는 이유 하나로. 시간을 추정해 보니까 이 데니가 머리에 벽돌을 탁 맞는 순간이었다라고 합니다. 당시 현장에서 약 2km 떨어진 곳에 있는 흑인 티투스 머피라는 사람은요, 자신의 집에서 TV를 보고 있었대요. 그는 TV를 보고 있다가 갑자기 자신 안에 이런 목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일어나라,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다. 그는 무언가에 홀리기라도 한 그 목소리에 반응해서 사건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을 땐 주변에 총을 든 폭도들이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렇게 자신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두려움과 공포가 있었어요. 그러나 현장에 접근해서 트럭 안에 있는 데니를 찾게 되고 주변에 폭도가 아닌 것으로 추정되는 사람 몇 명과 힘을 모아서 이 머피는 데니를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데니는 목숨을 구했지만 그의 두개골은 90조각 이상으로 부서졌고 더 이상 말을 할 수도 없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당시 데니를 공격한 사람은 흑인이었고 또한 그의 생명을 구한 4명 역시 흑인이었어요. 뉴스는 이 흑인 4명을 폭동 속에서 희망의 상징이라며 대대적인 보도를 했습니다. 현대판 선한 사마리아인인 거죠. 이런 머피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세상에 오직 한 인종만 있다. 그것은 인류다. 라고 말입니다. 그의 용기 때문인지 얼마 후에 깨어난 데니는 자신을 때렸던 폭도들을 만나서 악수하며 그들을 용서한다라고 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신문 기자는 brain damage, 즉 뇌 손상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You must be crazy. 너 뭐 미쳤어? 라고 말하고 있었다는 거죠. 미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그 일을 데니가 하고 있다고 말하고 보도하곤 했습니다. 이러한 머피의 선한 사마리아인의 모습과 용기, 그리고 데니의 놀라운 용납은요, 대책 없이 흐를 것만 같았던 LA 폭동을 잠재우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진으로 혼란스러운 시국에서 거짓과 혼란스럽고 분주하고 자신의 생명과 나의 가족을 지켜야 되겠다라는 그 명분으로 거짓과 술수가 난무한 이 골로새 지역에 사실 더 심각한 문제는 합력할 수 없는 마음, 문제를 극복할 가능성을 상쇄시켜버리는 악의와 노여움과 악독이었습니다. 땅의 것을 보면 분노와 미움밖에 가질 수 없는 골로새에 바울은요, 위의 것을 찾으라고 말합니다. 그를 통해 합력을 이루라고 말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어도 서로 용납하고 피차 용서하라고 말합니다. 이 모든 것에 사랑을 더하여 온전한 공동체가 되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위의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사도 바울이 요구하는 위의 것은요, 감사입니다. 15절에서 17절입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에서 17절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사도 바울은요, 15절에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하죠. 16절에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17절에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라고 말합니다. 즉, 두 번째 위의 것은 감사입니다. 박카스를 만든 동아제약 강신호 회장은요, 자신의 평생을 이끌어준 감사한 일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는 그의 나이 중학교 1학년 때였다라고 해요. 약 70년 전의 일이라고 회상하면서 대답을 합니다. 당시에는 먹을 것이 굉장히 귀한 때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먹을 것이 귀한 시절에 그의 어머니께서는 하루에 6끼의 상을 차려주는 날이 있었다라고 해요. 그는 웬일인가 싶었지만 눈앞에 잘 차려진 밥을 기뻐하며 신나고 맛있게 밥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며칠 뒤에 그의 어머니는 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이후에 알게 된 것은 죽기 전에 자식들에게 밥이나 실컷 먹이려고 아픈 몸을 이끌고 하루 6끼를 차려서 밥을 먹였던 겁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강신호 회장은 그 당시 그가 밥을 먹는 순간에도 그 밥을 먹으면서도 고마운 줄 몰랐다라는 자기 자신을 회상하게 됩니다.
자신에게 엄마가 밥을 해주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었기 때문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나 장례를 치르면서 그는 어머니가 차려준 밥상이 당연한 것이 아니었음을 깨닫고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감사함으로 그 순간을 보내지 못한 것을 평생 후회하면서 무엇이든지 당연히 여기지 않기로 결단합니다. 그렇게 그는 자신이 박카스를 만들고 전경련 회장이 될 수 있었던 힘이 그때 어머니가 해주신 6끼의 밥과 모든 것을 당연하다고 여겨서는 안 되는 감사의 마음에서 왔다고 인터뷰를 하곤 했습니다. 강신호 회장이 감사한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삶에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깨달았던 것이 그의 삶을 이끌었던 것처럼 성경은 지금의 어려운 상황들, 상처받은 마음들, 분열된 관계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로 받는 평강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 평강으로 감사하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이야기하죠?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라고 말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삶의 어려움 앞에서 성도들에게 구원받기 위해서 죄책감을 자극합니다. 죄의식을 자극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는 부족하다라고 끊임없이 부추기죠. 율법이 필요하다고, 선행이 필요하다고, 유대인이라는 신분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천사를 숭배해야 하거나 신비한 영적인 능력이 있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두려움과 불안감을 부추깁니다. 이에 대해 바울이 말하는 그리스도의 평강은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한 바로 종말론적인 안정감입니다. 그런 거 없어도, 그런 거 못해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승리를 이루었으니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지금의 삶을 살아가라고 말하는 거죠. 당시 로마가 말하는 평강은요, 제국주의적 평화였습니다. 그런 두려움과 그런 불안함과 사회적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사회적 두려움과 불안함이 있을 때 그들은 압도적인 군사력으로 통치하고 억눌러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통제하는 평화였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평강의 통치는 그와 달랐죠. 그렇게 두려움과 불안함이 사회적으로 만연하다 할지라도 그리스도를 아는, 십자가를 아는 영원한 생명을 부여받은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놀라운 승리로 인해 얻은 이 하늘 소망이 주는 평강을 가지고 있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혼란스러운 현실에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분열하지 않아요.
혹은 이를 통제하기 위해 군사력으로 억누르는 것도 아닙니다. 하늘 소망이 있기에 현실의 어려움 앞에서도 그리스도의 평강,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유받은 자의 평강으로 인해 감사함으로 삶을 선하게 세워가는 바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늘의 평강이 있기에 이럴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사도 바울은 16절에 말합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의 말씀이, 이 영원한 생명력 있는 말씀이 풍성하게 성도들에게 만연하여지고 가르쳐지고 권면하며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에 할 수 없는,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은 십자가의 하늘 소망이 줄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감사할 수 없는 삶의 현장 속에서, 찬양과 노래가 나올 수 없는 현실의 막막함 속에서 종말의 신앙이, 종말의 소망이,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하게 거할 때 높은 산이라 할지라도, 거친 들이라 할지라도, 초막이라 할지라도 내 주 예수 모신 바로 그곳이 하늘나라이기에 이 삶을 세워갈 수 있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위의 것, 이것이 위의 것이다 라고 설명한 사도 바울은 그 위의 것을 삶 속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3장 18절부터 4장 1절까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삶의 자리에 맞닿는 바로 아내, 남편, 자녀, 아비, 종, 상전들에게 이 위의 것을 어떻게 적용하며 살 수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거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찾는다는 것은 어느 깊은 산 속에 들어가 돌을 닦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위의 것을 찾는다는 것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교회에 나와서 매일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비한 영적인 능력자가 되는 것 역시 아니라는 거예요. 땅을 딛고 살아가는 존재로서 동일하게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다르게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이것이 신자의 이중 정체성이라고 합니다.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과 다른 원리로 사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러한 다른 원리를 사도 바울은 삶의 자리, 관계의 자리에서 코람데오 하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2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23절 시작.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이 하지 말라. 이것이 핵심입니다.
세상은요, 갑과 을이 존재합니다. 나에게 을이 있다면 나에게 갑이 사람도 있죠. 그러나 그 모든 관계 속에서 땅의 것을 추구하지 않고 하늘의 것을 추구하는 것은 무슨 일을 하든지 누구를 대하든지 모든 사람에게 하듯이 하지 말고 주께 하듯 하라는 것입니다. 왜죠? 우리를 존재케 하고 모든 환난 속에서 하늘의 소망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바로 첫 번째 12절은 그 하나님께 선택받았고 사랑받는 존재이기에, 우리가 그러한 사랑을 받아 하늘 소망을 가진 존재이기에 우리는 모든 상황과 모든 관계 속에서 주께 하듯 해야 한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사람들이 지진이라는 천재지변 속에서 두려움과 공포, 불안함과 거짓에 치우치지 않고 평강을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평안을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은 하늘 소망인 종말론적인 신앙이었습니다. 나의 연약함과 상관없이 영원한 생명, 하늘의 소망을 주신 주님의 사랑과 선택하심이 있기에 용서하고 용납하여 공동체를 세울 수 있고 또한 감사함으로 삶을 꾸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전히 코로나라는 천재지변 속에서 삶이 힘겹고 앞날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한 공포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 모난 사람들처럼 서로에게 상처 주고 나를 지키려는 것이 아니라 서로 용납하고 감사함으로 주께 하듯 섬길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늘 백성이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2021년 12월을 마무리하며 하늘 소망이 있기에 서로에게 주께 하듯 섬기고 사랑하는 일산 충신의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 누가 이곳을 찾아와도 이러한 암흑 같은 시기에, 이런 힘겨운 시기에 세상과 상관없는 하늘 소망으로 살아가는 놀라운 사람들이 있다고 목도할 수 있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늘 소망이 충만한 우리 일산 충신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땅의 것을 보면 막막합니다. 여전히 내 자신을 보면 연약한 나를 봅니다. 그러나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나에게 놀라운 사랑으로 선택하여 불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보면 주님, 이 땅 가운데서도 하늘의 것을 드러낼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주님, 그렇게 성령 충만함으로 하늘의 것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여전히 마음이 작아지고 여전히 마음이 쪼그라들며 여전히 나 중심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나인 것 같지만 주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면 손 내밀 수 있고 안아줄 수 있고 눈물 닦아줄 수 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늘의 성령에 충만한 것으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사랑하는 이웃들에게 주의 사랑과 주의 마음을 전하기에 하늘의 위의 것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되는 저희의 매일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